오늘 나는 과거의 상처가 너무 많았어요. 내가 먼저 치유 받아야 해요. 내가 먼저 손해로부터 지켜져야 해요. 오늘 나는. 내가 먼저 용서 하지 못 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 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길 원했고, 그가 먼저... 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앞에서 몸둘바 모르고 이렇게 느끼면서인데 어찌 할수 없는 이음을 주님께 맡긴 채로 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 주지 못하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사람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을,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위로를 시작해야 한다고요? 아, 바로 내가.